우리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명절 때마다 하는데 우리가 함께 전 세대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추석 명절 맞아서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귀하고 또 우리 가정의 중심을 거기에 둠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더욱더 의미 있는 귀한 시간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한가위라고도 하는 이 추석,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 정도로 귀한 명절에 우리가 풍성한 것을 누리고 또 함께 즐거워하는 시간이 바로 이 추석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추석 명절에 은혜와 사랑과 또 기쁨이 가득한 추석 명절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위로가 흘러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여러분 두 개의 그림 중에 어떤 그림이 좋아 보여요? 하나는 물이 흘러가는 그림, 하나는 고인 웅덩이. 예, 어떤 게 좋아 보입니까? 예, 흘러가는 게 좋아 보이죠. 예, 흘러가는 물이 계속해서 맑은 물이 흘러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흘려줘야 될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고이지 않고 흘러가는 부분, 오늘은 그 흘려보내는 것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특별히 위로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다 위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나는 위로가 필요 없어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뭔가 부족함이 있기 때문이죠. 부족하기 때문에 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부족하고 약한 부분이 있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뜻이 있고 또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영상을 몇 개 볼 텐데 먼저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부분들의 위로와 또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네, 세계에서 유일하게 비행기를 두 손이 없이 조종하는 여성 조종사.
그는 어릴 적부터 어머니가 계속 그에게 위로하고 힘을 주서 믿음 가운데 자라나며 그는 모든 삶의 부분들을 다 감당하고 또 비행기까지 조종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서 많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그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위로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좀 같이 나누기로 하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가운데 위로할 사람들이 너무나 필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거나 위로함을 받거나 이런 상황들이 우리가 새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은 전 세대가 같이 모여서 예배하는데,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내 외모가 좀 별로라서 위로가 필요한 친구들이 있습니까? 화면을 잘 보세요. 연습을 많이 했는데 <laughs> 근육이 잘 안 움직이네. 목사님 평소에 설교 시간에 이런 거 잘 안 합니다. 네. 여러분 위로가 좀 됩니까? 네. 우리가 위로를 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위로를 한 사람이 계속 줄 수만 없어요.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된 위로자는 누구냐면 위로가 필요한 사람과 같이 해주는 사람이에요. 잠언 17장 17절 말씀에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여러분 학교에 또 직장에 또 가정 안에 또 주변에 뭔가 사랑이 필요한 사람, 또 어려움이 있는 사람, 그 사람과 같이 해주는 사람이 위로하는 사람이 함께하는 것, 이것이 귀한 위로입니다. 그러면 아는 사람만 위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모르는 사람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위로는 말에 있지 않고 함께함에 있기 때문이죠. 네, 길거리에서 학생이 너무 힘든 부분을 말할 때 전혀 모르는 사람이 위로를 해줍니다. 우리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귀한 일들을 우리에게 분명히 그 힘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가족과 또 친구와 같은 학교에서 직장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우리도 그러한 위로를 해줄 수 있어요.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 학생들, 또 직장에서 뭔가 어려움이 있는, 그래서 직장 생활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또 가정 안에 먼저 가족을 잃고 슬퍼함으로 있는 그런 사람들, 우리 주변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위로해 줄 수 있는 것, 우리가 함께 해주는 것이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 무언가 하는 것보다 괜찮아, 말 안 해도 돼, 내가 그냥 같이 있어 줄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위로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2007년에 영국 TV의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유행하며 되게 유명해졌던 Britain's Got Talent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많이 유명했던 사람 중에 2007년에 휴대전화 판매원에서 세계적인 스타로 주목받은 폴 포츠, 첫 번째 우승자, 그리고 그 대회 준우승했던 8살의 나이로 앨범을 출시한 코니 텔벗, 그리고 볼품없는 외모인데 스타 가수가 된 2009년에 준우승자 수잔 보일, 여러 사람들을 이제 탄생시켜서 유명해진 프로그램이 됐는데, 우리나라도 여러 명이 그 프로그램에 출전을 했고, 작년에는 태권도 시범단 사울아비가 결승에 진출하고 K-팝 아티스트 블리처스라는 그룹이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프로그램의 한 영상을 보면서 상당히 감동을 받은 영상이 있어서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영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This is me라는 티셔츠를 입고 이게 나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이 모습 그대로 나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자연스럽게 노래하는 그 모습이 청중들을 일으키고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바로 나는 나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나에 대해서 뭐라 해도 나는 나입니다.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내 모습 그대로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빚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 가사 중에 이러한 가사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내 모든 상처를 부끄러워하도록 배워왔어. 도망쳐. 그들은 말하지. 그런 너를 사랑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 여기에 대한 답으로 노래합니다. 하지만 난 알아. 우리를 위한 자리가 있다는 것. 우리는 찬란한 존재들이니까. 나는 용감해. 나는 당당해. 나는 내가 되어야 할 나 자신이야. 이게 바로 나야. 봐, 내가 나아가고 있어. 이런 가사의 내용을 그들이 This is me, 이게 나야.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이렇게 나아간다고 고백하며 그 나아가는 모습이 감동을 줍니다. 거기에 심사위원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희가 바로 우리다. 너희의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다. 우리는 조금 부족할지라도 우리 자체의 삶에 큰 의미를 가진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부족함이 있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그 자체가 나예요. 누가 뭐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 자체가 나예요. 내가 그 모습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것으로 족한 거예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우리 자신, 사람 그 자체입니다. 어떠한 해결이 아니라 사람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으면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위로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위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위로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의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는 것이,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0절 말씀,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서로를 보충하게 그 모든 것 가운데 해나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6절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만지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내가 어려운 일이 있다 생각하면, 또 내가 너무나 힘든 일이 있다 생각하면, 또 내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불만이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다시 모든 우리의 삶을 굳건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맡기며 또 서로를 위해서 위로하고 위로받는 우리 모든 공동체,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어린아이들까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